여러분 안녕하세요. Swank입니다. 오늘의 쉬운 광동어 시간은 인사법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우선 저희 누구나 만날 때 인사를 해야죠. 광동 인사법은 두 가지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교과서에서 가르치듯이 저희 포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법은 저희 친구를 만날 때, 누구를 만날 때 홍콩 사람답게 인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저희가 안녕하세요 하면은 광동어에서는 你好,你好,你好. 한국말에서도 좋은 아침, 안녕히 주무세요 라는 말 있잖아요. 광동어에서는 오전, 오후, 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좋은 아침 하면 早晨,早晨,早晨. 오후에서 좋은 오후를 하면 午安, 午安, 午安. 밤에 안녕히 주무세요 하면 晚安,晚安,晚安. 다음은 저희가 진짜 홍콩 사람답게 인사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게 바로 영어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홍콩은 천구백구십칠 년 전에 영국 식민지였어요. 그래서 누구랑 만날 때 그냥 hi, hello 이렇게 하면 진짜 홍콩 사람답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저희 자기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 你好, hi 이렇게 인사하고 나서 자기 이름은 상대방한테 알려줘야죠. 그래서 상대방한테 이름을 알려줄 때 我係 Swank, 我係 Swank. 我 저는 나는 라는 뜻이 가지고 있어요. 係는 입니다라는 뜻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我係 Swank 하면 저는 Swank입니다. 我係 Swank. 我係. 그 다음은 이름 붙이시면 돼요. 我係 Swank. 저는 땡땡땡입니다 하면 我係 땡땡땡. 我係 땡땡땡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희 방금 간단한 인사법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안녕 인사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한국말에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이렇게 존댓말하고 반말을 나눠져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광동말에서 존댓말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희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해도 再見 이렇게 해요. 再見,再見,再見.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거 바로 영어입니다. 그냥 쉽게 bye 하면 돼요. Bye bye 하면 되, 되시고요. 진짜 쉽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광동어 선생님 Swank입니다. 제 영상을 좋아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저희 다음에 봬요. 하치긴 빠빠이.